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
2012년을 품은 남자 김수현. 오빤 주이 스타일.
2012년의 주역 송중기. 오빤 푸니타 스타일.
2012년의 대세남 그 타이틀을 두고 싸운다. 김수현.
송중기.
1라운드 파이트! 잊어달라 하였느냐? 잊어주길 바라느냐? 미안하구나. 내 너를 잊으려 하였으나 너를 잊지 못하였다.
미안해요.
미안하구나.
미안해요. 미안하고
아이, 그지가! 내 이놈! 네 죄를 네가 알렸다!
내가 죄가 없다고! 내가 죄가 없다고! 저는 그저 대세남 중기 오라버니를 사랑할 뿐이요. 사랑이 어찌 죄가 된단 말이요. 눈물이 콸콸콸콸.
어허, 이놈! 지금 결과를 보고도 모르느냐? 2012년 대세남은 김수현이다, 김수현!
납득할 수 없어. 납득이 안 가요, 납득이.
아이, 그지가!